야, 그거 안 되나? 그거 보면 안 좋단 말이야.
싫어. 네가 엄마야. 웬 잔소리?
짜라짜라 짠짠짠. 하하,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야.
뭐? 야, 내가 공부는 몰라도 이런 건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그래도 이건 하나답지 않은, 내가 아는 하나는 똑똑하고 영리한 아이.
야! 그럼 우리 둘이는 바보 멍청이라서 그런 거냐? 어?
아니, 너희들은 첨단 로봇이면서 어떻게 그렇게 둔하냐?
둔하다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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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이 에너지 절약하신다고 취침 모드로 돌려놓는 바람에 아무것도 기록 안 된 건데 둔하다고? 내가 내가 내가!
그게 방송의 힘이지. 실제보다 더 과장되게 보여지니까.
야, 그래도 너보단 낫지.
뭐라고? 야, 그건 네 얼굴에 침 뱉는 얘기야. 너랑 나랑 쌍둥이거든?
쌍둥이랑 백 퍼센트 다 같냐? 누가 봐도 이 두리님이 훨씬 낫지.
헐, 말도 안 되는 소리. 야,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냐?
우리에게 조금씩 마음을 여는 것 같은.
야, 내가 잘생겨서 그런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난 다 잊었어. 아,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그런 거지 뭐.